이스라엘의 그 땅을 이제 우리가 그 지하수를 개발할 때 파이프를 땅에 이렇게 묻어서 그 깊이까지 파다 보면 이제 그 안에 있는 흙을 덜어내고, 그러다 보면 그 물에 있는, 그 지하에 있는 물이 이제 땅에 있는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암반 위에 있는 물이 있고, 더 뚫고 내려가면 그 암반이 누르고 있는 그 암반층의 물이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것을 이스라엘의 텔아비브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이 텔아비브라고 하는 지역에는 그 대표적인 예로 시대와 문화와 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 시대의 여자들은 어떤 화장품을 썼고 어떤 파마 기술이 있었고 주로 음식은 곡식은 어느 종류를 먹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래서 그 텔아비브라고 하는 곳이 한 세대가 전쟁을 치르고 망하고 그 다음 2세대가 또 성을 쌓고 문화를 이루고 또 외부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폐허가 되고, 그래서 다시 또 자손들이 그곳에 새 도시를 만들고 건설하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역사를 알 수 있는 방법이 그 고고학적으로 땅을 파서 그 샘플을 채취하면 그 안에 한 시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마치 프리즘처럼 볼 수 있는, 역사를 드라마처럼 펼쳐 보일 수 있는, 이걸 이제 우리가 고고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 기법을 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 1, 2, 3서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고고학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고고학자 중에 이스라엘과 영국의 그런 고고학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브라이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브라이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고학을, 역사를 발굴해낼 때 그 땅이 흙이 덮어져 있는 그 흙을 먼저 캐내고 곡괭이로 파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미가 보이면, 어느 근거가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서 이제 삽과 곡괭이를 놔두고 붓으로 그거를 이제 긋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늘 같은 것으로 그 흙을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 더 연한 붓으로 이렇게, 그래서 바람으로, 그래서 그 존재를 그대로 발굴해내는 거, 이게 고고학이죠.
오늘 이 요한 1, 2, 3서를 가지고 오늘 우리가 어느 고고학 현장에 갈 건데, 그 고고학의 현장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속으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어떻게 덮어져 있고 어떻게 나타나신 바 되었는지. 그래서 우리가 점점 이제 그 땅의 수면을 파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 은혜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그 점점 들어가 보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게 나오고, 그 은혜와 사랑 속에 더 들어가 보니까 진리이신 하나님의 존재가 형상이 영원하시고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난 바 된대. 그분을 보니 그분은 생명이며 말씀이며 이 우주 모든 만물의 시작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속으로, 하나님의 속성 속으로, 하나님의 세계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1절에 태초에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이 태초라는 말은 우리가 시작을 가리키죠. 창세기의 태초와 요한복음의 태초와, 그래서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이 태초라고 하는 것을 왜 시작점으로 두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 시작은 다름이 아니라 생명이고 영원하신 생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초라는 말은 우리가 비기닝, 시작이라고 하는데, 이 시작은 어떤 거냐면 결국은 우리를 어느 곳에 이르게 하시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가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으로 태초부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태초부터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엑수시아와 동일하게 쓰이고 있는데, 이 엑수시아는 하나님의 통치라는 말인데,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를 통치하시다. 그 태초부터. 그래서 하나님은 그 통치는 태초부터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그 태초는 영원하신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이르게 하시다. 무엇을? 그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영원하신 생명에 관하여. 그분은 말씀이신데 그 말씀은 생명이고 그 생명은 영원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하나이시다. 그 하나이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결과적으로 나타나 보이셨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나타내시다. 그 다음에 오늘 요한 1서는 나타나신 바 된지라. 그리고 그 후반부에 가서는 나타내시다. 계속해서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 증거하고 계시는 거, 확실하게 고고학적으로 증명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실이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은 진리신 하나님은 사실이시다. 존재하시다. 지금도 함께 같이 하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생명으로, 말씀으로, 사랑으로 함께 계시다. 그분은 존재하십니다. 오늘 다만 우리가 죄악으로, 죄로 이것이 가려져 있을 뿐이고 오늘 세상으로 만물로 말미암아 가려져 있을 뿐이지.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로 오늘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1서, 2서, 3서는 뭐냐? 그 생명 안에 너희가 거하라. 이게 1서의 주제예요. 오늘 우리가 그 은혜와 진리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다. 이거를 너희가 알아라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2서는 뭐냐면 그 안에서 너희가 이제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신 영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가 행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행하자. 그리고 세 번째로 3서는 수고하는 종들이 되라. 그래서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를 증거하고 있어요. 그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는 같은 직업을 가졌어요. 과거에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은으로 말미암아 이 실을 만들어서 이 우상을 꾸미는 그런 직업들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들이 전도가 되어져서 초대교회의 신자들이 되었는데 두 명으로 양과 염소로 나눠지는 걸 볼 수 있다. 그 디오드레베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주의 종들을 복음을 위하여 증거하는 일을 방해하는 디오드레베가 생겼으며, 데메드리오는 처음에는 이 사람도 반대자였지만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면서 이 사람은 섬기고 대접하는 오늘 본을 보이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를 오늘 3서에서 증거하고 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완성되어지며 충만해지며 성숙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 1, 2, 3서는 바로 충만케로 시작해서 충만케로 결론을 내려요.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쓰면, 우리가 이것을 쓰면 그래요. 그래서 1장 4절에 우리가 이것을 쓰면, 쓴다고 표현해요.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라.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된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씀으로써 우리는 기쁘고, 그 다음에 후반부에 가서는 이것을 종이로 붓으로 쓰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보기를 원함은 너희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는 것에서 자라서 성숙해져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중간에 아이의 신앙, 즉 자녀들아, 자녀들아, 너희가 아비를 알았고 안다는 것. 그 다음에 아비들아, 그 다음에 청년들아, 이렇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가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서 이제는 알고 지켜 행함으로써 믿는 것에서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 은혜와 진리를 사모하고 충만한 데 이르면서 우리는 적극적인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이것은 바로 뭐냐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여기 있으니 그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한다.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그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질문합니다. 감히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고고학적으로 발굴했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마음을 고고학적으로 발굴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던 그 폐허됐던 옛성을, 여러분의 죄악과 죄를 범죄치 않게 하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내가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에 빠지지 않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속에 존재했던 옛날에 묵었던 머리카락, 음식, 쓰레기, 오물, 이러한 것들에 대하여 오늘 우리가 다 발굴해서 다 청소해버리고 오늘 그 위에다가 하나님의 말씀, 은혜와 진리, 영원한 생명 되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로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존재와 사실과 역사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설립되고 개척이 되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이제 많은 것으로 부흥을 하지만, 여러분, 그 양적인 부흥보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을 읽고 가르치고 교육시켜서 훈련하게 하고 성숙돼서 하나님의 진정한 영적인 교회, 성도 속에 존재하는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람이며 끝까지 교회와 오늘 성도들 속에서 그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도 있는 바 이거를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의 빛이요 소금으로서 오늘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그 예수님은 바로 누구냐? 그분은 바로 빛이요 말씀이요 사랑이시고 그분은 인자이시며 그분은 우리의 대속물이 되신 화목제물이 되었다. 그래서 오늘 일서에다가 그분은 우리에게 화목제로 보내심을 받았다. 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화평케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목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그분이 나의 모든 만배되는 죄를 없이 하였으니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기도문에도 그 용서에 대하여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내가 죄를 용서해야만이 나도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전에 사랑한다고 우리 서로 문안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용서를 구하는 것이며 용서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기 전에 형제와 화해할 일이 있거든 예물을 놓고 가서 화해한 뒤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합니다. 그것은 예배를 어떤 것입니까? 예배는 우리가 용서하고 난 뒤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오늘 한 교회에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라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면 이것은 참으로 영접지 아니하고 서로 대접하기를 거부하게 하는 아주 나쁜 습관이며 그것은 우리가 주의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원한 거룩한 생명이 있으니 그것이 오늘 빛으로 말씀으로 사랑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내 안에 있는 죄악의 쓴뿌리가 아직도 나온다면 그것은 냄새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과 사모님의 간증입니다.
교회를 이제 개척을 해서 그 교회를 조금 더 넓히고 확장을 시키려고 목사님과 사모님이 그 땅을 파기 시작했대요. 근데 파도 파도 그 위에다가 교회를 지을 수가 없어서 이제 포크레인을 불러가지고 땅을 파기 시작했답니다. 파는데도 자꾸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더 파라는 감동을 줘서 파고 팠대요. 그랬더니 파니까 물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팠대요. 파고 파니까 냄새가 나더래요. 그래서 더 팠더니 저기에 뭐가 나오냐면 돼지떼가 그 병들어 죽은 돼지를 그 땅에 묻어놨던, 그 땅에다가 돼지를 몰살시켰던 땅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흙으로 덮어버렸던 그곳에 모르고 땅을 사서 파고 팠는데 저기에 돼지뼈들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파내야 할 것은 겉보기에는 우리가 다 아름답고 다 같은 땅인 것 같지만 오늘 파고 파보면 그 안에 몰살되어 있는 돼지떼 뼈들이 가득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여러분 속에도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입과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것만 깨끗하게 하지 마시고 오늘 얼굴만 여러분 비싼 화장품으로 칠하지 마시고 진정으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오늘 목욕탕에 가셔서 오늘 빡빡 미시고 그리고 그 안에 기초 화장품 바르시고 그곳에 여러분들의 건강하게 세움받을 수 있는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로 여러분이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태초부터 이걸 계획하셨고 반드시 오늘 우리를 이끌어 이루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까지 우리를 이끌어 오늘 나를 견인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나를 그곳에 있게 하시겠다. 어떤 상태로? 존귀한 상태로 보존되도록. 그래서 성령으로 오늘 우리를 보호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존귀한 자로 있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주의 길을 예비함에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이 각자가 해야 할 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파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돌아오며 그 다음에 우리가 서로 화목하고 오늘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하나님의 화목제물을 오늘 우리가 서로 나눔으로써 오늘 말씀과 성령으로 오늘 양식을 나누고 말씀의 떡을 나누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코이노니아, 이것이 교제입니다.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오냐면 이 믿는 자들이 모인 이걸 이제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데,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오냐면 영어의 dialogue에서 와요. 이 di라는 말은 라틴어로 di인데 이건 둘이라는 말이에요. 로그라는 말은 문자, 언어죠. 그래서 dialogue라는 말은 우리가 대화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는데, 대화라는 말은 di란 말이에요. 둘이, 로그, 언어다. 둘이서 주고받는 거를 우리 언어라, dialogue라고 하죠. 그래서 이 언어를 가진 거예요. 이 언어가 교제예요. 그래서 교제라는 말은 dialogue에서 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교제함에 있어서 dialogue, 그 로그는 뭐냐? 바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으니 나도 너를 사랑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셨으니 나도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오늘 겸손하게 너를 존경한다는 거예요. 저는 아무에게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안 해요. 백지수표를 잘 남발하지 않아요. 또 우리 부흥사 목사님들을 보면 할렐루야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제 평생에 연습하고 늘 노력하는 게 있어요. 우리 성도들을 보든지 또 목사님들을 보든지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하는 걸 연습을 하는데, 저는 잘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게 참 부러워요. 그래서 하나님께 저에게도 그런 은사를 좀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도 할렐루야 아멘 하고 손을 먼저 내밀 수 있는 은사가 오늘 이 시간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내 마음속에서 고백하는 소리가 있어요. 입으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제 친구 목사를 보든지 누구를 보든지 제 마음으로 인사하기 전에 제 마음으로 먼저 고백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래요. 존경합니다.
그러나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으로 존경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마다 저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고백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런데 말하기가 참 부끄러워요. 그렇게 체질이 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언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교회 오자마자 주방에서 일하는 집사님이 계시길래 제가 먼저 이렇게 가서 인사를 드렸어요. 제 마음으로 그랬어요. 말하지 않았지만은 수고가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격려했어요. 하늘의 상이 큽니다. 힘내세요. 복된 겁니다. 오늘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과 은혜와 진리를 품으셔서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찾아오실 때에, 예수님을 영접하여 내 마음속에 오실 때에 예수님이 문안하며 충만히 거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냄새나서 돼지떼처럼 도망가지 않도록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더욱더 힘써 깊이 파셔서 그곳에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생명수의 강이 파도처럼 일어서 깨끗하게 보존돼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정직히 세움받을 수 있는, 그것이 진정으로 성도요 교회의 아름다운 그리스도 예수 안에 교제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고 계시는 간절한 속내요 의도며 목적이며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축복이다. 오늘 이 요한 1, 3서를 통해서 이 사도 요한이 오늘 예수님의 마음의 품에 기대면서 예수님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오늘 편지하고 있는 이 모습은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편지로서가 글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대면하여 볼 수 있는 상태. 그래서 교제는 우리가 문자로도 하고 전화로도 하지만은 이제는 직접 얼굴을 봄으로써의 아름다운 사귐과 교제, 이것은 바로 영적인 사귐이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그리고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에게 증거되시고 세움받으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거하는 충만히 세워져가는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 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요한 1, 3서를 준비하면서 영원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앞에 붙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오늘 여러분들도 이 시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분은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분은 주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주라는 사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러므로 내가 그 안에 거함으로써 우리가 서로 함께 일하자. 어떤 일하자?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나 보인 거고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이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그 안에 고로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오늘 그 사랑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와 진리가 우리 교회에 충만하며 여러분의 가정과 심령에 충만하며 여러분의 언어 속에도 대화에도 이제부터 사귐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부르고 싶은 찬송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고 하는 기도와 고백을 드리면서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찬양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